어떨 때는 칼이 나오고요. 어떨 때는 데스가 나옵니다. 여러분은 그럴 때는요, 카드를 다시 접으세요. 뽑아둔 카드를 다시 넣으시고 섞으십시오. 다시 뽑을게요. 자, 예쁜 게 나오죠? 여왕 카드. 인생은 이와 같습니다. 스타카드처럼 아니다 싶으면 그냥 접으시면 돼요. 타로는 인생의 원리와 같아요. 이상한 게 나오죠? 접으십시오. 여러분들이 이상한 일을 당했죠? 접으시면 됩니다. 타로와 같이 언제나 행복하시길 바래요. GTM이었습니다.